안녕하세요. 수학에 친절한 이쁜쌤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 대한 중등 학교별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은가람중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범위는 제곱근과 실수부터 인수분해입니다. 객관식 스물한 문항으로서 사전 문항이 일곱 문항, 오전 문항이 열두 문항, 육전 문항이 두 문항이었습니다. 특이사항은 논술형이 없이 객관식으로만 출제되었습니다. 제곱근과 실수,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은가람중학교 총평입니다. 대부분의 문제가 학수고대나 기출문제로 다뤄졌던 문제들이 출제되었습니다. 중상 난이도 문제가 세 문제 정도 나와서 중하위권 학생들은 어렵다고 느낄 수 있지만 내신 대비해 충실히 진행한 학생이라면 충분히 고득점 가능했다고 생각됩니다. 미사강변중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범위는 제곱근과 실수부터 이 차 방정식과 그 풀이 단원까지였습니다. 스물다섯 문항 중 삼 점 문항은 여섯 문항, 사 점 문항은 열세 문항, 오 점 문항은 여섯 문항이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객관식 문항으로 되어 있으며 다른 학교보다 시험 범위가 좀 더 넓었습니다. 수화식 단원에서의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 이 차 방정식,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미강중 총평입니다. 제곱근과 실수 단원의 비중이 높았으며 인수분해에서도 제곱근 계산과 관련된 식의 계산 문제가 종종 보였습니다. 처음 보는 문제 유형은 없었으나 단순한 계산 문제도 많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사 번, 오 번, 이십 번은 학생들이 실수하기 좋은 문제의 유형이었습니다. 점수가 좋은 학생들이 많이 있어서 약간 어렵게 출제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크게 난이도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윤술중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제곱근과 실수부터 이 차 방정식과 그 풀이 단어까지입니다. 스물네 문항 중 삼 점 문항은 네 문항, 사 점 문항은 열두 문항, 오 점 문항은 여덟 문항입니다. 특이사항은 다른 학교에 비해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적어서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제곱근과 실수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윤술중 총평입니다. 작년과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되었으며 실수만 없으면 충분히 고득점 획득할 수 있는 문제들로만 출제되었습니다. 이번 시험 범위가 인수분해까지 적은 범위라 기말고사 범위에서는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의 활용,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의 활용 범위까지 예상되어 개념이 확실하지 않은 경우 문제가 어렵게 느낄 수 있으므로 많은 문제풀이와 난이도 있는 문제풀이 학습이 병행되어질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미사중 삼 학년 일 학기입니다. 제곱근과 실수부터 인수분해입니다. 스물다섯 문항으로서 삼 점 문항이 다섯 문항, 사 점 문항이 열다섯 문항, 오 점 문항이 다섯 문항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단답형 주관식이나 서술형이 없이 객관식으로만 출제되었습니다. 제곱근과 실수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 출제 유형과 난이도입니다. 미사중 총평입니다. 전부 객관식이고 계산이 복잡하거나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 없이 쉽게 출제되었습니다. 평소 학원교재와 내신 대비 기간에 학수고대를 꼼꼼하게 풀었다면 다 맞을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단연코 이번 일 학기 기말고사에서도 최고의 성적을 내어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항상 열성을 다하여 가르치는 선생님들과 그런 선생님들의 열성을 받아 열심히 학습하는 우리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수학에 친절한 이쁜쌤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